건강한요일의앨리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laughs> 네, 교수님. 코로나 걸린 후에 후유증이 남는 얘기가 많이 들었거든요. 주변에 보면은. 근데 주로 어떤 후유증이 남는 건지, 그리고 왜 그런 후유증이 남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호흡기내과 이영석입니다. 코로나십구 후유증의 정의는 코로나 감염 도중이나 아니면 코로나 감염 이후에 증상이 발생을 하고 그 증상이 삼 개월 이상 지속이 되는 경우를 말을 합니다. 코로나십구 후유증의 가장 흔한 증상은 피로감과 무기력증이 가장 흔하다고 얘기가 되고 있고요. 여러 가지 논문에 따르면 전체 환자의 삼십 퍼센트 환자에서 그런 증상들을 보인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후로 흔한 증상으로는 기침과 호흡곤란 같은 이제 호흡기의 증상들이 있는 것이고요. 전체 환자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에서 발생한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맛을 못 느낀다던가 아니면 냄새를 잘 못 맡는다던가 걷는 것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아니면 두통이 있다거나 여성 같은 경우는 생리불순 것도 생길 수 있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감염 이후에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면 가까운 병의원을 방문하셔서 꼭 진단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십구 후유증의 원인은요, 결국은 코로나 감염으로 인한 장기 부전으로 그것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증상을 발생을 시킨다라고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로 인해서 손상을 입을 수도 있고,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일어나서 장기의 손상이 일어날 수 있는데 그 장기의 손상으로 인해서 이런 증상들이 발생을 한다고 얘기가 되고 있고요. 가장 흔한 증상으로 이제 무기력증과 피로를 느낄 수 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바이러스 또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염증 반응에 의해서 근세포 자체가 손상을 입고 그 세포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정상적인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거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후유증 자체가 코로나 이제 감염으로 인한 장기 부전이 원인이기 때문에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최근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완화되고 실외에서 마스크 사용하는 것을 강제하지 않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마스크를 잘 쓰지 않고 있는데, 최근에 다시 코로나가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공간에서는 마스크 사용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코로나 감염이 생기고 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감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감추지 말고 가능하면 빨리 병의원을 방문을 하고 치료를 받는 것이 이런 코로나 후유증을 줄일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령이거나 동반질환이 많은 환자들 같은 경우에 코로나 후유증이 많이 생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최근 연구에 따르면 연령이나 성별, 동반질환의 여부에 따라서는 코로나 후유증의 차이가 없다고 밝혀졌습니다. 결국은 코로나 후유증이라는 것 자체가 코로나 감염으로 인한 장기 부전이 이제 주된 원인이기 때문에 면역력이 센 사람들 같은 경우는 그 증상이 좀 경미하게 지나갈 수도 있지만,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폐렴으로 진행을 하고 그 폐렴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장기 부전이 같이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코로나 후유증은 결국 산소 치료를 하지 않는 사람보다는 산소 치료를 하는 사람, 되게 고유량 산소요법을 하는 사람, 기계호흡을 하는 사람에서 좀 더 많이 발생을 한다고 얘기가 되고 있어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적절한 치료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빨리 진단을 하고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비강으로 해서 감염이 되고 이십, 삼십 퍼센트 환자에서 이제 하기도로 이동을 해서 폐렴을 유발을 하는데, 폐기능이 떨어져 있는 환자들, 그러니까 폐질환을 원래 갖고 있는 환자들 같은 경우는 이런 감염에 굉장히 취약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폐합병증이나 장기부전이 유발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폐 건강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폐 기능을 떨어뜨린다라고 알려져 있는 이제 흡연을 이제 삼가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감염의 측면에서 보면 코로나 바이러스뿐만이 아니라 일반적인 바이러스나 세균성 폐렴으로 인해서도 반드시 후유증이 남게 돼 있고, 그 후유증 때문에 폐 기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폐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은 감염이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 그러려면 잘 먹고 잘 자고 운동 열심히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정기적으로 이제 폐 검진을 받는 것들이 중요할 것 같고요. 흡연을 삼가하는 것이 이런 폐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에서 매년 시월 둘째 주 수요일에 폐의 날 행사를 합니다. 올해는 시월 십이일인 것 같은데요. 폐의 날 행사에서 뭐 걷기 대회나 여러 가지 폐 건강에 대한 이제 행사들을 진행을 하거든요. 폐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일상생활에 꼭 지장이 없어 보이지만 어느 순간 폐 건강이 나빠지면 삶의 질을 확연하게 달라지게 할 수 있다고 저도 이번에 폐의 날을 통해서 많이 공부하게 됐거든요. 일상생활에서 폐 건강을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폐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거든요. 폐의 날을 계기로 일상생활에서 폐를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습관을 가지도록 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두 폐 건강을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폐의 날 화이팅!